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십이일 목요일 KTV 뉴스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미국 정부가 전 세계 교역국 대상 상호관세를 구십 일간 유예하기로 했습니다. 미 통상당국 주요 인사들과 면담한 정인교 통상교섭본부장은 이번 상호관세 유예 결정에 대해 미국의 관세 조치가 우리 업계에 미칠 영향력을 줄일 여지가 확보됐다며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이혜진 기자입니다.
Problem. And uh, we're going to cure that problem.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상호 관세를 구십 일간 유예하겠다고 현지 시간 구 일 발표했습니다.
And maybe didn't, uh, we didn't have the use of.
국가별 상호 관세가 발효된 지 열세 시간여 만입니다.
For a period of time, I wouldn't say this morning, over the last few days, I've been thinking about it. I've been dealing with Scott, with Howard, with some other people that are very professional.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에 적용할 관세를 백이십오 퍼센트로 올리는 동시에 한국을 포함한 칠십여 교역국 대상 국가별 상호 관세는 한시적으로 유예하고 기본 관세 십 퍼센트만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중국이 미국 상호 관세에 다시 보복 관세로 대응하자 추가 관세를 재차 부과하며 압박 수위를 올린 겁니다. 이렇게 트럼프 행정부가 중국의 관세 전쟁에 화력을 집중하면서 일시적이나마 한국을 비롯한 다른 교역국들도 숨을 돌리게 됐습니다. 관세 협상을 위해 미국을 방문한 정인교 산업통상자원부 통상교섭본부장도 이번 관세 유예 조치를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정 본부장은 미국 측과 관세 협상을 지속해 우리 업계에 미칠 영향을 최대한 줄일 수 있는 여지가 확보됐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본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미국이 중국에 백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물린 것에 대해선 우리 기업의 대중 수출과 풍선 효과로 인한 불이익이 예상되는 만큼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인하를 할 수 있다라고 언급을 했고 어, 막기는 어렵고 어, 수입을 늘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그런 측면에서.
정 본부장은 이번 방미 기간 미 정부 주요 통상당국 인사들과 만나 관세 협의를 했습니다. 제이미슨 그리어 미국 무역대표부 대표, 윌리엄 키밋 상무부 선임고문, 제프리 캐슬러 상무부 산업안보국 차관과 차례로 만났는데 미국 관세 조치에 대한 우리 정부 우려를 전달하고 관세 관련 협의를 진행했습니다. 정 본부장은 이번에 논의된 내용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미국 관세 조치를 포함한 주요 통상 현안을 지속적으로 협의해 우리 업계에 미치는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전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TV 이혜진입니다.
이런 가운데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은 앞으로 구십 일 동안 협상을 진전시켜 관세 부담에서 벗어나도록 노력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비관세 장벽 등의 개선 필요성도 언급했습니다. 문기혁 기자입니다.
국정현안 관계장관회의를 주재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은 다소 위안이 되는 소식이 전달됐다며 미국의 상호관세 유예 조치를 언급했습니다. 미국 트럼프 행정부는 한국 이십오 퍼센트 등 각국에 부과하기로 한 상호관세를 구십 일 동안 유예하고 기본 십 퍼센트만 부과하면서 국가별 협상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구십 일 동안에 모든 협상에 진전을 보여서 이러한 그 관세의 부담으로부터 벗어나도록 더욱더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한 권한대행은 미국의 상호관세 부과 논리에 대해서도 설명하며 비관세 장벽 등의 개선 필요성도 강조했습니다. 미국이 관세를 매기고자 하는 근거는 모든 제품 간의 경쟁 조건이 같지 않기 때문에 그 차액을 관세로서 부과한다는 취지인데 우리로서도 이에 대한 개선 노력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개선이 되면 우리나라 국민들께도 도움이 되는 그러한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우리의 규제가 완화가 되면 외국 기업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 기업에도 도움이 되는 것과 똑같습니다.
한 권한대행은 아울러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가 미국 애틀란타에서 개최될 예정이라며 관세 부과 등으로 어려움에 직면한 우리 중소기업의 해외 시장 개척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행사를 준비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주요 인사들과 네트워킹을 통해 한미 경제 협력을 더욱 공고히 하는 기회로도 활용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 권한대행은 한편 오는 십사 일부터 두 달간 이만 이천여 개 사고 우려 시설에 대한 집중 안전점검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점검 결과는 투명하게 공개하고 발견한 문제는 신속히 보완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KTV 문기혁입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은 조현동 주미대사와 화상회의를 하고 한미 정상통화 후속 조치 등을 논의했습니다. 한 권한대행은 정상통화에서 조선, 에너지, 무역균형 등 한미 경제협력에 대해 장관급 협의를 하기로 했다고 소개하며 대미 협의 최일선에 있는 주미대사관이 관련 기관과 적극 소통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아울러 현지 외교단과의 소통도 더 강화해 관련 정보 등을 적시에 파악해 국내 충실히 보고해 줄 것을 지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에 세계 경제가 요동치고 있는데요. 최상목 경제부총리는 각국 재경관들로부터 세계 각국의 대응 상황을 보고받고 현지 정보를 수집해 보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계속해서 신국진 기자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출범 후 한국을 비롯해 일본, 중국, 유럽연합 등 무역 상대국을 대상으로 관세 전쟁을 현실화했습니다.
My fellow Americans, this is Liberation Day, waiting for a long time.
April second, twenty twenty-five will forever be remembered as the day American industry was reborn, the day America's destiny was reclaimed, and the day that we began to make America wealthy again.
관세 부과 시점과 관세율에 따라 세계 경제가 혼란을 겪는 가운데 우리 정부도 대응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은 지난 팔 일 트럼프 대통령과의 정상통화에서 관세 문제를 논의했고 정부는 조만간 십조 원 규모의 긴급 추경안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런 가운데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각국에 파견된 재정경제금융관을 소집해 미국 관세 조치 대응 방안을 점검했습니다. 영상회의에 참석한 재경관들은 각국 정부가 관세 조치의 경제적 영향을 분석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피해 업종 자금 지원 등 지원책을 마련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국가별 대응에도 차이가 있어 현재 중국은 강경 대응을 고수하고 일본과 베트남 등은 협상이 우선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대통령 탄핵 심판 인용 후 헌법 절차에 따라 상황을 관리하고 있는 점을 현지에서 높게 평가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최상목 경제부총리는 미국의 국가별 추가 관세 구십 일 유예 발표와 관련해 당분간 상호관세 충격이 일정 부분 줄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유예기간 미국과 협의해가면서 우리 기업이 새로운 통상 환경 변화에 철저히 대비할 수 있도록 총력을 다해 지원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최 부총리는 이어 재경관들의 적시성 있는 정보 제공과 가감없는 정책 제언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한국의 경제 외교 정책이 일관된 기조 아래 추진되고 있음을 각국에 적극 설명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KTV 신국진입니다.
KTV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내일도 국정 소식을 한 걸음 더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